저희는 그냥 뭐 뉴스 같은 데서 과학 뭐 이런 거 AI 뭐 이런 말만 나오면 그냥 웃음이 나옵니다. 행복해서. 저희 큰딸이 과학고에 입학했습니다. 아!
아, 이거는 공부를 그냥 잘한 게 아닌데.
17살 오정우입니다.
저는 14살 오채우입니다.
야,
이거 들어봐야 돼. 이거 들어봐야 돼요.
좋은 중학교 나와서 애들 다 공부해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고 내신 기간에는 한 달치 계획 한번 세우고 또 일주일 단위로 세우고 계획을 엄청 열심히 세웠던 것 같아요. 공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 이거 진짜 집중해서 보게 되네.
한 달치 계획 한번 세우고 또 일주일 단위로 세우고 계획을 엄청 열심히 세웠던
와, 한 달치. 와, 오, 멋지다.
와, 진짜.
아하.
잠깐 졸린 거예요, 지금. 철새 공부법.
철새 공부법.
철새 공부법.
저거 봐. 책상을 계속 옮기네.
나왔으니까 이렇게 미분했을 때는 등호가 들어가면
워낙 되게 아기 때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보드판 뭐 이렇게 칠판 이런 게 항상 집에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선생님 흉내를 내면서 항상 설명하듯이 이렇게 쓰면서 공부를 했어요. 원래 그런 공부 효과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누구한테 설명하듯이 설명하면서 하면 자기 이제 기억에 더 각인이 되고.
부모님 다 되게 열심히 챙겨줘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차 데려다주고 밥도 되게 잘 챙겨주고 그래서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애들이 진짜 효녀다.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그것 좀 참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시끄럽긴 한데.
아, 여보가 제일 시끄러워 지금 집에서.
아니 자기는 집에서 왜 행사를 하려고 그래? 그 행사 톤으로 하지 말라고.
조용히 좀.
아이분이 야 정우야.
정우야 아빠가 맨날 집에서도 행사인 줄 알고 저 행사.
여보 조용하라잖아 얘가.
조용히 진짜 여보, 진짜 여보 때문에 애들 집.
아 여보가 제일 시끄럽다니까.
집에서 지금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고 애기.
아 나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야.
오빠.
뭐?
눈곱이 나 진짜 세수 좀 해, 세수. 이렇게 하고 하루 종일 있을까? 세수 좀 하라.
아 했다니까 진짜 어제.
진짜 이거 가까이 잡아봐. 지금 눈곱이 지금 5개 있어.
어? 간식 타임인가 보다.
자기 와서 얼른 해독이 먹어. 자기는 너무 많이 안 먹는 게 좋아. 얘들아, 해독이 먹자.
야, 얘들은 진짜.
빨리 먹어, 해독이.
흔들어 흔들어.
이게 노하우야. 그래도 한 2년 먹으니까.
다 먹어야 돼.
정우가 기숙사 가서 제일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정우야 무슨 점이 제일 좋아?
어? 아침마다 해독 주스 안 먹어서 좋다.
맞아.
진짜? <laughs> 나는 그게 제일 아쉽던데. 너 아침마다 해독이를 못 먹이는 그 사실이 제일 아쉽더라 나는. 아니 애가 올해 이제 3월에 과학고로 입학했는데 사전 준비 없이 이제 들어간 거잖아. 애가 갑자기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어느 순간 거기 가 있는데 대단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아빠는 물론이고 엄마들도 다 너무 훌륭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전부터 이렇게 다 탄탄대로 준비를 이제 많이 해서 되게 아는 것도 많으시더라고요. 공부 쪽으로는 제가 잘 모르니까 생활적인 거를 저는 나름 이제 열심히 서포트하려고 맨날 기숙사 가서 청소하고.
오, 진짜?
맨날 이불 빨래하고 막 화장실 청소하고 그렇고 이제 막 엄마들이 막 이래요. 남편도 그러고 애 학교를 애보다 더 많이 가는 것 같다고. <laughs> 그래갖고 제가 맨날 항상 그 학교에 가 있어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공용 화장실까지 아내가 다 해주고.
아우, 야야야.
와. 뭐지?
뭐 하는 거야?
아, 도시락 싸려고 지금.
아, 이런 거 대단한 거야.
여보, 진짜 존경스럽다.
이게 뭐야?
이거 꽂아.
어, 자기 할 거야?
어. 야, 여보 맛있겠다 진짜.
아, 엄마 진짜. 이 엄마 진짜 대단한 엄마야.
진짜 아영 씨 너무 대단하다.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와, 우리 딸.
뒤에?
어, 자기 뒤에 타요.
아, 운전은 또 이제 아내가 하는구나. 오.
자기야, 도시락은 바르게 놔야 돼. 정우야, 이제 누워서 자. 너는 지금 오늘 잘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야.
야, 진짜 완전 호텔이구만.
그치, 여기 되게 좋지.
프리미엄 자동차가 됐네.
그치.
어? 이 차가 이렇게 뒤로 갈 줄 몰랐다 진짜.
정우야, 정우야, 밥 먹어야 돼 이제. 너 밥 먹는데 오래 걸리잖아. 그리고 정우 그거 식판 펴.
어머 어머 어머.
정우 이거 닦아요.
아.
와. 자, 룸서비스 왔고요.
룸서비스 잘 받으세요.
네.
이거 밀릴 수 있어, 정우.
공진단까지 있어? 야, 밥에 전복이 있을 줄 몰랐네. 와.
골고루 먹어. 어? 정우 밥 맛있지? 응. 밥 맛있지? 맛있지? 나
정우야.
다른 반찬이랑 같이 먹어.
그 장어 아빠가 구웠어.
육전 좋아한다니까. 장어도 맛있어. 아빠가 구웠어.
엄마 아빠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뭐든지 최선을 다한단다.
아.
여보, 밥이 안 줄어드는데?
아빠 먹을래?
어?
아빠 먹을래?
줘봐라. 아이고, 남은 거 좀 먹으라고. 정말 우리 정우 덕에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아우, 진짜 맛있게 먹는다.
와.
아니, 이게 그래도 갖고 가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경쟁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대학도 이제 보장이 되지 않아? 갔으면 이제 된 거 아니야?
이제 시작이지. 또 목표가 있으니까. 얘는 이제 최고 대학을 가고 싶을 거 아니야. 최고 좋은 과에.
고1인데?
고1부터 준비해서 가는 거지. 그럼 뭐 성적 다 받고 가? 여보?
정우가 지금 목표가 뭐야? 지금 조기 졸업?
어? 어차피 우선 성적 애들이 조기 졸업을 하는 거니까. 이제 조기 졸업이 되면 유리하지. 그러니까 이제 정우가 들고 싶어 하지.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많은 게 없잖아. 물어봐야지, 전문가한테.
여보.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우가 긴장되겠어요.
정우?
네.
네. 아유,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잘하고 있더라고요.
네.
우선은 학교를 어디 가고 싶은 거예요? 대학.
서울.
서울대학교? 과는?
전자학부.
전기정보학부?
네.
아, 전기정보학부. 이런 게 있습니다. 나는 서울대 같은 종합대학을 가는 게 좋냐?
네.
아니면은 뭐 카이스트 내지는 여러 가지 이스트 계열들의 학교를 가는 게 더 좋냐? 이런 거부터 좀 판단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어허.
저희가 그 진로 검사를 해봤어요. 굉장히 다양한 융합적인 분야들이 나오더라고요. 이 친구가 완전히 이런 이과 계통, 이공계만 편향돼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융합적으로 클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저는 가급적이면 종합대학을 가는 걸 추천합니다. 네.
아,
이해되시죠?
본인도 그걸 선호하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엔지니어로서 또는 자연과학도로서 성장하고 싶다면 저는 당연히 뭐 카이스트, 포항공대 계열의 학교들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 친구가 아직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진로 검사상.
성향.
예.
아.
그다음에 과학고 학생이니까 조기 졸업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만 힌트를 주면 이제 현재 15%죠, 성적 조절은.
네.
그렇죠. 15% 안에 들거나 1학년 성적이.
네.
아니면 IQ 조절 있죠.
아, 맞아요.
145 넘는 친구들.
네.
스카이 같은 학교들도 다 지원할 수 있는.
맞아요.
네, 그런 게 이제 과학고의 특전이고. 그러면 공부하는 거 좀 볼까요?
뭘 가져온 거예요?
네.
네.
상장? 아.
아, 수과학 공부. 과학고 학생들이 많이 듣는 수업 듣고 있네요.
왜 그러시지? 제가 노트도 조금 살피긴 했는데 이거 뭐 제가 공부법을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완벽한 친구인데.
와.
<laughs>
야.
선생님, 그것만 보고 어떻게 그런 느낌이 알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그 풀어놓은 흔적만 봐도 아이가 머릿속에 이런 수가 개념이 정교화되었는지 보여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하기는 참 애매한데.
아하.
색깔도 딱 정해진 대로만 쓰는 것 같고.
정교하고 안정된 느낌의 풀이들이 있습니다.
그 글자 생김새에 따라서.
네, 풀어놓은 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근데 그거의 결과물을 우리 정우가 잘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성격 유형을 봤더니 INFJ라고 해가지고 소심의 대마왕. 그렇죠? 속이 깊고 그다음에 영감님 같은 성격. 네, 다른 사람들한테 말이나 행동으로 막 이렇게 하지 않죠.
맞아요.
수업 태도 좋고 성실하고. 근데 이 친구들 약점이 막 스피디하게 막 뭐 처리를 못해요.
맞아요.
차근차근 자기 페이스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늦어요 좀.
늦죠.
느려요.
근데 결과는 좋아요.
결과는 좋죠. 그래서 그가 굉장히 그 열심히 특히 이제 약간 뭐랄까 대기만 성향?
너무 신기하다.
뒤로 갈수록 뒷심이 있는.
맞아요. 뒷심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성과도 굉장히 열심히 해내고 있지만 앞으로 성과가 더 기대되는 터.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조조를 통해서 진짜 서울대 가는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를 저는 목표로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양육 태도 한번 볼게요. 우리 정우의 이런 훌륭한 자기주도 학습 태도가 어디서 왔는가를 보면 부모님의 양육에서 온 것 같아요.
근데 양육을 안 하는데 그것도 해당이 되나요?
그렇죠. 좋습니다. 아버님은요, 양육 태도 검사를 했더니 할아버지, 조부모.
할아버지.
네, 네. 그래서 약간 기운을 빼고 잘못된 거에 대한 처벌이 별로 없어요, 거의.
처벌 감독이 5, 9 낮네.
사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버님 분명히 아, 우리 딸 뭐 워낙 훌륭하니까 내가 뭐 혼낼 구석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없어도 너무 없어서 그래서 그래도 훈육이 어느 정도 이제 좀 하셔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현재는 너무 과잉 애정 상태다.
우리 딸들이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기대 이상이죠. 근데
내가 생각했던 이상의 결과가 맨날 나와요.
그렇죠. 믿고 인정해주는 건 좋지만 그래도 스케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더 관심과 개입을 하시는 게 예, 긴장감을 조금 올릴 수 있는 길이고.
아, 제가요? 아, 근데 이제 아내가 지금 옛날부터 이렇게 교육열이 좀 높거든요. 제가 봤을 때 좀 극성인 것 같은데.
예. 사실 어머님은 어떻게 이렇게 완벽할까, 양육 태도가. <laughs> 그래서 딸의 이런 아주 예민하고 속이 무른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하셨는지 뭐 지지를 해준다든지 뭐 설명을 해준다든지 일거수일투족 간섭하거나 혼내거나 스케줄 감독마저도 완벽하게 이상적인 부모 양육 태도를 가지고 계세요.
근데 엄마가 약간 너무 기대가 커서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아, 성취 압력이 좀 크다. 사실 어머님 양육 태도 중에 성취 압력이 조금 오버되기는 해요. 잘해야 된다라는 압박 이런 것들이 좀 세긴 하거든요.
맞아요, 있어요. 네,
근데 제가 특별히 코멘트를 안 한 이유는 워낙 잘 해내는 학생이다 보니까 예, 보통 잘 해내는 자식 옆에 이렇게 성취 압력 센 엄마가 함께하기 마련이거든요. 문제시 삼지는 않았는데 약간 오버되시는 건 맞긴 합니다. 그러면 정우의 좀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걸 조금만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또 고민이 있어요.
아, 고민이 있으십니까?
네. 제가 또 둘째가 있어요.
<laughs> 둘째. 네.
영재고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와, 진짜.
이 친구는 몇 학년이죠?
아, 중1인데 지금.
아, 예, 예.
아, 눈빛이 또 달라졌네.
아이고야.
정우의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리라고 이제 다 좀 빨리 들어가긴 했죠.
예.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영재고?
영재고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 친구 보면 꾸준함까지 있어요. 영재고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풀어놓은 흔적으로는 충분히 있습니다. 조금이 아니고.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한번 지켜보십시오. 네. 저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왜 그럴까요, 우리 딸은?
딸이다.
아직 6시도 안 됐어.
우리 큰딸입니다.
진짜. 어머, 어머. 우리 강아지. 지금 잘 잤어?
어? 뭐야, 책상에 바로 앉는 거야?
어머, 어머.
와. 어머, 어머, 저거 봐.
이 부모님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아이예요. 하고 제가 물어봤어요. 넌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아빠를 할 줄 알았는데 공부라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와, 정말 우리를 안 닮았어요.
지난 학기에 성적이 all A였대요.
예, all A고.
어느 정도 공부를 잘해요?
정말 신기해요. 저는 D에서 1등 했는데 얘는 지금 학원에서도 막 1등하고 그러니까.
야, 너무 자랑스럽겠다.
그러니까.
야.
회장.
회장?
서울대 가겠다, 서울대.
아, 서울대 감별사거든요, 우리
아, 저 친구 딱 바로 서울대.
갈 수 있어요?
느낌 나요?
예. 자연계열.
아직
자연계열.
자연계열로.
<laughs>